이 영상은 편집하는 남자와 강원도가 함께합니다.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간단하게 본인 소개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원주에 살고 있고 지금은 마케팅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29살 최상입니다. 아, 요새는 또 의류 디자인 쪽에서도 일을 하고 있어요.
일을 시작한 지는 어느 정도 되셨나요?
한 2년 반 좀 넘은 것 같아요.
일을 늦게 시작하신 편이시네요?
네, 제가 그 전에는 모델 일을 한 4년 정도 했어요.
모델 일을 해도 잘 됐을 것 같은데 그만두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?
제가 모델 일을 할 때는 서울에서 살았는데 서울이 여러모로 편리한 시설들도 많고 또 사람이 많은 만큼 많은 친구들도 사귈 수 있잖아요. 그런 점이 좋긴 했는데 어, 일이 많은 만큼 아무래도 경쟁도 심하고 이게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너무 일만 하게 되고 여유는 없어지고 또 결국에는 번아웃이 오더라고요. 그리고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고 그러니까 건강도 너무 안 좋아져서 결국에는 원주로 오게 됐습니다.
지금 원주에서의 생활은 어떠신가요?
가장 크게 달라진 게 있다면 여유? 그 출퇴근길에 지하철을 지옥철이라고 하잖아요. 그거를 막 버티고 견딜 필요가 없어졌다는 게 저는 일단 제일 좋고요. 그리고 대인관계 부분에서도 좀 많이 달라졌어요. 특히 원주에 있는 친구들이 조급함이 좀 덜한 느낌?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경쟁이 덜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특히 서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대화의 초점이 막 투자, 뭐 주식, 투잡 막 이런 거에 초점이 좀 맞춰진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원주 친구들은 그런 게 좀 덜해요, 확실히. 근데 이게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니고, 그냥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형성된 거? 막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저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막 걱정이나 근심거리 없이 좀 살게 된 게 처음에는 적응이 될까 했는데 또 이렇게 살아보니까 여유롭기도 하고 되게 전반적으로 좋습니다.
그럼 지방에 사는 게 더 좋은데 20, 30대 청년들은 왜 아직도 서울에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무래도 소위 말하는 뭐 좋은 학교, 좋은 회사 이런 게 다 수도권 쪽에 몰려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도권 쪽에 젊은 인구가 많은 만큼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서울에 대한 그런 동경이 있었어요. 특히 약간 주변을 봐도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좀 뭐랄까 욕심 있는 친구들이 서울에 상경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그럼 지금 기회와 즐길 거리가 많이 부족할 텐데 살기 불편하지 않으신가요?
저도 처음에 걱정했던 부분이 그거였는데 사실 서울에 살 때도 매일같이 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일을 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제가 살고 있는 원주는 서울까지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. 기차로 한 50분? 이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뭐 언제든지 <laughs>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하고요. 또 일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지자체, 지방자치단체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.
지방자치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군요.
네, 최근에 원주에서는 디딤돌 청년 창업 지원 사업팀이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아마 지금 시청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사실 서울에 있을 때는 좀 남들 눈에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? 좀 그럴싸해 보이는 그런 직업을 추구하곤 했는데 원주에 와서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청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좀 많이 도움을 받고 혜택도 받고 지금 저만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이사 뒤 만난 친구들이 뭐라고 하나요?
제가 원래 성격 자체가 좀 밝고 긍정적인 편? 되게 잘 웃고 그랬거든요. 근데 회사 다니면서 너 왜 이렇게 시니컬해졌냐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표정도 좀 많이 어둡다고 해서 걱정도 했는데 원주 딱 오고 나서는 친구들이 예전에 딱 그 모습이다. 예전에 상이 같다. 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줬어요.
제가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 투표를 한 게 있거든요. 이 부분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도 봤는데 저도 수입이 같다면 지방을 선택할 것 같아요.
왜 지방이에요?
이게 약간 좀 멘탈적인 부분이랑 관련이 있는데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서울에 사는 중에는 아무래도 주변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항상 좀 불안함이 있었어요. 막 일이 많아도 좋긴 한데, 아, 다음 달에 일이 없으면 어떡하지? 어떻게 먹고 살지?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약간 숨 쉬듯이 불안함을 느끼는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.
그래서 이 마음이 허하니까 막 괜히 이런 허함을 채우려고 과소비하고 막 이런 좀 안 좋은 연결고리도 있었어요.
물질로 충족을 해결하라고 하셨군요.
네, 아무래도 불안하고 또 불만족이 있으면 이게 행복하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되게 공허함을 느꼈고 그런 공허함 때문에 아, 그냥 다 그만두고 싶다. 그만 살고 싶다. 이런 생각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그 정도로 힘이 드셨나요?
어, 네, 아무래도 그 서울에 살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아무리 노력해도 무조건 성공하는 거 아닌 거? 항상 이렇게 잘하려고 해도 제 앞에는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되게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줬어요. 그래서 이런 서울의 분위기, 그 특유의 분위기 중에서도 좀 다른 사람을 짓누르고 내가 좀 앞서 나가야 된다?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좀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서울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나 혼자 좀 뒤처지고 도태되는 느낌? 이런 게 네, 되게 힘들 때가 있었죠. 그래서 뭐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거는 서울에 있을 때는 되게 좀 시간이 빨리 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내려오고 나서는 그런 게 좀 덜해졌어요.
대한민국의 인구가 5천만이 좀 넘잖아요. 그 중에 수도권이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혹시 아시나요?
제가 신문기사에서 봤는데 70% 정도가 된다고 알고 있어요.
70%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서울에만 950만 명, 1000만이 조금 안 되죠. 20% 정도가 거주하고 있고요. 수도권인 경기도와 인천을 포함하면 2,500만 명, 거의 50% 정도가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전체 면적의 10%를 조금 넘는 서울과 수도권에 사는 사람이 전체 인구의 절반을 이미 넘어섰다고 해요. 이와 같이 인구가 수도권에 과열되고 있는 현상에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당연히 문제가 되죠. <laughs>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문제가 교통체증, 그리고 환경오염, 또 저출산. 아무래도 요 세 가지인데 일단 서울의 공기가 안 좋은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또 <laughs> 서울에는 차 끌고 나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말 그대로 차가 기어다니잖아요. 교통체증 문제도 너무나도 심각하고 또 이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아기를 낳고 살 그런 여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저출산 문제도 만들어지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더 체감되는 사실들? 그래서 막 TV 보니까 여러 전문가들이 이렇게 인구가 집중된 거를 분산시켜야 된다. 인구 분산을 위해서는 또 신도시가 필요하다. 이런 얘기들을 하던데, 진짜 하루빨리 좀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사는 <laughs> 이 서울의 현상들이 좀 완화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다음으로 서울살이에 지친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?
요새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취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그러다 보니까 취업이 결국엔 어디에 살 것인가를 결정하게 만들잖아요. 저도 그랬거든요. 근데 약간 눈을 좀 돌려보면은 지방에서 생각보다 청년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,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 제 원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창업지원금을 받아가지고 빈집을 뭐 식당이라든가 카페 이런 걸로 만들 수 있게 해주거든요. 근데 이 서울에서는 임대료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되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본인만의 그런 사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정책에 좀 많이 놀랬어요.
서울이 아닌 지방, 신도심이 아닌 구도심이기에 오히려 기회와 도전의 문이 열린 거군요.
네. 도시를 무한 경쟁의 사회라고 하잖아요. 근데 거기만이 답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지방에 살면서 본인만의 또 다른 길을 개척할 수도 있거든요. 아무래도 자본주의다 보니까 우리가 막 회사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고 이런 거에 좀 몰두하는 경향이 있는데, 근데 요새는 또 그렇게 회사 다닌다고 해서 본인의 집을 살 수 있다 이런 건 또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약간 지방 쪽으로 내려와서 본인이 좋아하는 일 하면서 또 다른 길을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예를 들어 막 유튜브 같은 거요. 요새 보니까 또 원주시 같은 경우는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하고 막 이러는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본인만의 커리어를 새롭게 만들어 보는 경험도 굉장히 특별할 거라고 생각해요.
그럼 지방에서 나만의 사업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?
제 주변을 보면은 카페, 스튜디오, 문화예술 쪽? 이쪽이 되게 흔한 것 같고, 최근에는 의류 대여하는 서비스를 좀 시작한 친구도 있어요.
그리고 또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자기 개발비를 사회초년생들에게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초년생 같은 경우는 자기 개발에 투자할 수 있는 게 좀 힘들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하면은 본인만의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도 만들 수 있으니까 되게 메리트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원주에 살면서 본인만의 자기 개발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사업을 하고 싶으면 이런 부분 잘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오늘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되게 흔한 말일 수도 있는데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? 라는 말도 있잖아요. 그 말처럼 진짜 간절히 바라고 노력하면 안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고 본인이 진짜 간절히 원하면 뭐든 이룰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주위 사람들의 시선에 연연하지 말고 본인만의 꿈을 그리고 본인만의 길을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국에 인생은 my way라고 생각합니다. 파이팅!